기묘한 이야기, 보고도 믿기 힘든 초자연 현상 오 위. 이천이십일 년 칠월 삼십일일 새벽, 튀르키예의 한 마을 주민들은 정체를 알 수 없는 초자연 현상으로 인해 공포에 떨어야만 했는데요. 우와, 뭐야? 우와! 이야, 이거는 정말이지.
아, 이건 뭐 별똥별 유성이라고 할 수는 없고.
튀르키예 서부 지역 이즈미르의 어두운 새벽. 갑자기 커다란 초록색 덩어리가 하늘에 등장해 낙하하더니 컴컴한 밤하늘을 밝혔는데요. 소셜미디어에는 빛이 번쩍하면서 굉음이 있었다는 목격담과 영상들이 줄을 이었는데요. 이 영상들을 본 누리꾼들은 유에프오 같다, 외계인의 소행이다, 로켓 잔해나 우주 쓰레기가 떨어진 것이다 등 다양한 추측을 내놨습니다. 그러자 한 천문학 박사는 지난주부터 지구로 떨어지기 시작한 유성우의 일부라고 설명했는데요. 유성우에 니켈이 다량으로 함유돼 있어 초록빛의 섬광을 내뿜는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. 하지만 아직까지도 이 유성우가 어디에 추락했는지 아니면 추락 도중 완전히 분해됐는지는 밝혀진 바 없다고 하네요.
유성우라고 믿으세요?
아니요, 안 믿으려고요.
구름 사이에 있는 유에프오를 격추시키기 위해서 다른 외계인이 미사일을 쏜 거예요. 레이저빔을.
아, 착륙하려고 구름 뒤에 숨어있던 A 행성에서 온 유에프오를 B 행성에서 탐탁지 않게 봐가지고 격추시킨 거다.
쏜 거죠. 격추시킨 거죠.
거기에는 그러면 그, 그 유에프오랑 유, 그 외계인 그 시체가 있겠네요.
그 잔해가 이제 아니 없죠. 유에프오가 갖고 있는 무기는 모든 걸 사라지게 만드는 레이저거든요.
뭐 종교가 따로 있으세요?
없어요. 기독교. 절에 가면 마음이 편하고.
별안간 튀르키예의 깜깜한 밤하늘을 가른 초록색의 거대한 섬광이. 기묘한 이야기, 보고도 믿기 힘든 초자연 현상 오 위.